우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스테이씨 아시나요? 와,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들어왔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고, 아니 그리고 이렇게 여기 스윗봉도 많이 보이고 스테이씨 팬이 많은 것 같아서 생각보다 맞나요? 그럼 방금 곡 테디베어였는데 방금 무대도 잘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아, 진짜 그리고 오늘 또 중앙아시아 영화제 개막식 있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오늘을 시작으로 이틀간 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네, 어, 아주 좋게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저희 스테이씨 에너지 팍팍 받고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저희 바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다음 곡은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지만 정말 정말 중독성 있는 곡이거든요. 혹시 파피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 아시나 봐요. 다 아시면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겠네요? 혹시 그 파피 이거 안무도 아세요? 오, 여러분 그럼 같이 따라해 주실 수 있어요? 진짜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한번 기대해봅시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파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와, 열정이 엄청난데요, 지금? 그쵸?
네. 최고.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또 저희 지금 방금 곡 같이 불러주시는 것도 들렸거든요. 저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서 얘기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다행입니다. 저희의 에너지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오늘 몇 시부터 계신 거예요?
네 시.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즐겨주시니까 저희도 에너지도 받아서 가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러분 더 즐길 준비 되셨어요, 혹시? 오.
저, 네. 슬슬 다음 곡 얘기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곡은 저희가 고정관념을 갖지 말라는 그런 의미에서 만들었던 곡이거든요. 혹시 뭔지 아세요? 맞아요. 색안경입니다, 여러분.
되게 오랜만에 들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저희가 또 날씨도 좋아졌고 이렇게 산뜻한 날씨 어울리는 곡들로 이제 setlist 바꿨잖아요, 아예 행사를 위해서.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힐링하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색안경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즐겨주세요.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좋으셨어요? 좋았던 만큼 소리 질러! 한 번 더 크게 질러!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앵콜이요?
벌써요? 아, 저희 마지막 곡이라고 아직 얘기한 적 없는데.
하지만 마지막 곡 있죠. 저희 스테이씨 하면 또 떠오르는 곡 있지 않나요, 여러분? 어, 들리고 있어요. 뭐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꼼꼼히 좀 아세요? 네, 나는 스테이씨보다 잘 출 수 있다, 손! 오! 엄청 어려운데? 저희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모르신다면 여러분 여기서 에이셉이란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에이셉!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팔을 뻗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아, 네. 스트레스 다 풀고 가세요. 네, 그러면 저희 또 언제 에이셉 나오는지 모르시잖아요.
아, 맞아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후렴부터?
네.
에이셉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자, 해볼게요.
바로 나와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같이 에이셉 외쳐주셔야 돼요. 알았죠? 하나, 둘, 셋.
에이셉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하나, 둘, 셋. 에이셉 때문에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죠. 에이셉. 너무 잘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짱입니다. 그럼 저희 바로 에이셉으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곡까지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아쉽지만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네요.
어...
여러분 아쉽지 않으세요? 저희는 너무 아쉬운데.
어...
와우!
앵콜이 나왔어요, 여러분.
아, 어쩔 수가 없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떤 곡을 한번 앵콜해볼지 응원해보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인데 좋다, 좋다. 요즘 같은 날씨 딱이지. 여러분 혹시 스테이씨 수록곡도 아시는 분? 오, 계신데? 저희 곡 중에 정말 정말 위로가 되는 곡이 있어요. 오, 들린 것 같기도 하고 바로바로 저희 곡 So What이라는 곡인데 혹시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듣고 정말 좋아서 푹 빠지실 테니까 미리 즐겨주세요.
맞아요. 가사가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So What 아시는 분들 가사 진짜 좋잖아요, 그쵸? 맞아요. So What 듣고 싶으세요? 진짜로요? 해볼까요?
네! 좋아요. 저희의 긍정 에너지 확확 쏟아내어 갑시다. 그럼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So What을 볼까요?
여러분 이거 진짜 마지막 무대니까 최고로 열심히 즐겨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럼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네, 아, 거의 콘서트장입니다. 여기는요.
네.
야, 네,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 스테이씨의 무대였고요. 네.
네. 자, 다음 무대는요, 여러분.